교과서 50쪽 다항식의 계산 중단원마무리 풀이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 1번은 기본 계산, 다항식끼리 더하고 빼는 계산입니다. 일단 더할 때는요, 1번 쌤이 괄호를 그냥 없애준다라고 얘기를 했지, 그지? 더할 때는 괄호를 없앤다. 그럼 이 친구는 그냥 그대로 마이너스 7a 플러스 6b 써주고요. 자, 우리 동류항끼리 묶기로 했습니다. A 즉 계수와 아니 문자와 차수가 같은 항끼리 묶어서 두 개 계산하면 5 빼기 7 마이너스 2a가 되는 거고요. 지금 이 친구 마이너스 3b랑 6b 문자와 차수가 같은 동류항이죠. 이 친구 더해주면 플러스 3b. 그래서 이렇게 마이너스 a 플러스 3b. 자, 그럼 2번 문제 풀이하도록 하죠. 2번은 지금 식을 빼고 있어요. 빼는 식. 자, 빼는 식 나왔다. 그치? 뭐라고 해야 돼? 빼는 식의 부호를 바꾸어 더한다. 요 쌤이랑 했어요. 앞에 괄호는 그대로 그대로 해주고 빼는 식의 부호, 지금은 부호를 다 바꿔서 그대로 바꿔서 더해줍니다. 바꿔서 더해줍니다. 그럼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동류항끼리 묶어 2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고요. A 그대로 써주고요. 동류항끼리 마이너스 b 마이너스 9b 마이너스 1 마이너스 9 하면 마이너스 10이 되죠. 마이너스 10b. 상수항 마이너스 8과 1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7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빼는 식의 부호를 바꾸어 더했어요. 2차식끼리 더할 때도 마찬가지, 더해줄 때는 우리 그대로 일단은 괄호 다 없애준다고 해서 마이너스 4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1에 뒤에 플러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7 이렇게 쓰죠. 그러면 우리는 문자와 차수가 같은 이 친구 동류항 마이너스 3x제곱으로 계산되고요. 이 친구 두 개 마이너스 3, 2 계산하면 마이너스 1, x 되죠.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마이너스 6 이렇게 됩니다. 자, 4번도 마찬가지. 이번에 빼는 식 나왔어요. 또 빼는 식이 나왔다. 빼는 식의 부호를 바꾸어 더하죠. 그럼 이 친구는 빼는 식, 이 친구의 부호만 바꿔줘. 그럼 이 친구는 플러스 x제곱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4x죠. 요거 계산하면 됩니다. 두 개 더하면 3x제곱. 이 친구 계산하면 마이너스 10x. 상수항은 5만 남아있으니까 여기까지 끝. 그래서 계산하는 거는 동류항끼리 계산한다는 거. 자, 2번 갑니다. 이 친구는요, 계산해달라고 하는데 빼는 식이 나왔어요. 빼는 식이 나왔는데 앞에 마이너스 2가 나와버렸네. 분배 법칙 사용해야 됩니다. 분배 법칙으로 뒤에 있는 친구 분배해주고 그 다음에 계산하는 걸로 하죠. 그럼 이 친구 가봅니다. a-7b 플러스 4 그대로 쓰고요. 마이너스 2 곱하기 5a 마이너스 2, 쌤 그냥 다 쓸게. 마이너스 2 곱하기 원래는 원리상 요렇게 되는 겁니다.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2b 마이너스 2 곱하기 마이너스 3. 사실 요런 원리야. 쌤 맨날 생략해서 이걸 다 안 써주는데요. 지금 이 친구 a-7b 플러스 4, 이 친구 곱하기 먼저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10a, 이 친구 마마 플러스 4b, 얘는 마마 플러스 6 요렇게 되는 거죠. 바로 계산된 친구들은 그냥 이 친구 분배해서 바로 써주면 됩니다. 동류항끼리 묶어주세요. 이 친구 동류항, 이 친구 동류항, 어디 또 동류항, 여기 상수항끼리 동류항. 그치? 그러면 a 빼기 10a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9a, 마이너스 7b 플러스 4b, 마이너스 3b, 4랑 6 계산하면 상수항끼리 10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9a 마이너스 3b 플러스 10 이렇게 되겠어요. 요게 그냥 바로바로 안 되시는 분들은요, 사실은 a끼리 묶어서 이렇게 해서 이 계산이 1, 1 빼기 10 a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라는 걸 알 수 있는 거고, 뒤에는 마이너스 7b 플러스 4b 이렇게 된 친구는 사실은 플러스 마이너스 7 플러스 4의 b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그리고 요 상수항은 플러스 4 플러스 6이니까 요거 더하면 플러스 10 된다. 요런 식으로 사실은 이게 보이지 않는 계산들이 숨어 있는 거지. 그치? 요 앞에 있는 계산, 요 앞에 있는 계산, 요끼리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계산 정도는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자, 3번 갑니다. 하트 문제 나왔어요. 하트 문제. 쌤이 손하트 하면서 보여줬다. 요렇게 두 덩어리로 분모 한 항, 분자 두 항 이상이면 요렇게 하트 그려주세요. 그럼 이 친구는 쪼개집니다. 3분의 x 마이너스로 연결해주고요. 3분의 7y 이렇게 쪼개진다 했어. 얘도 마찬가지로 플러스 5분의 4x 마이너스 5분의 2y 이렇게 쪼개지겠죠. 그럼 이 친구 쪼갭니다. 5분의 4x 마이너스 5분의 2y. 그럼 지금 동류항 보이시죠? x끼리, 즉 x 있는 항끼리 이 친구 두 개 동류항, 여기 있는 이 친구 두 개 동류항. 자, 계산해 볼게요. 3분의 1이랑 5분의 4 더합니다. 바로 안 보이시면 x 뒤로 빼고 괄호로 묶어주세요. 3분의 1이 숨어 있잖아. 3분의 1 앞으로 빼. 그리고 플러스 5분의 4 있잖아. 5분의 4 해줘. 그리고 x 써줘. 마찬가지 이 친구도요. 헷갈리면 플러스 써. 그 다음에 괄호로 y로 묶어. 마이너스 3분의 7 숫자 있어요. 뒤에 마이너스 5분의 2 있어요. 이런 식으로 계산해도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하트로 쪼개주는 방법. 이 친구 15로 묶을게요. 15분의 3분의 5 플러스 3, 4, 12 이렇게 묶이죠. 이 친구 뒤에는요. 그냥 마이너스로 아닙니다. 쌤 그냥 15로 묶을게요. 15분의 마이너스 5, 7에 35 마이너스 6 이렇게 되겠죠. Y. 그럼 얘는 15분의 17x 마이너스 15분의 얼마 나와요? 41 나오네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계산해주면 a 더하기 b를 묻습니다. 지금 이 친구가 a고 이 친구가 b겠죠. 그럼 15분의 17 a 더하기 b는 더 마이너스 15분의 41 계산해주면 되니까요. 15분의 계산하면 17, 3, 4. 얘 3이네요.
24. 얘 3으로 약분된다, 그지? 5분의 마이너스 8 나오겠네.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5분의 8. 방법이요. 이렇게 뿅뿅 쪼개지 않고 바로 다른 방법으로 가는 방법도 있어. 지금 이게 방법 1이라고 하면 방법 2도 있지, 그지? 애초에 하트로 쪼개지 않고요. 분모를 통분합니다. 전체 15로 지금 3이랑 5의 최소 공배수인 15로 통분을 해요. 그럼 얘가 15가 되려면 여기 5 곱해야 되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5 곱해줍니다. 얘는 3을 곱해야지 15가 만들어지잖아. 그래서 여기 3을 곱해. 그래서 두 덩어리의 분모를 다 10으로 맞추는 거지. 그러면 얘는 5의 x-7y 이렇게 되고 다음 거는 15분의 3의 4x-2y가 되는 거지. 그럼 얘는 15분의 전체 얘 그냥 다 묶어볼게. 5x-35y 플러스 12x-6y. 그럼 분자끼리 계산하면 돼요. 15분의 동류항 17x 동류항 마이너스 41y. 그럼 이 친구 사실은 하트를 마지막에 써줍니다. 그럼 얘는 5분의 15분의 41x 마이너스 15분의 41y. 아, 17이네요. 저 친구. 이 친구 17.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바로 나와도 상관없어. 그래서 위에 거 아래 거 둘 다 상관없으니까요. 방법 1, 2 중에 편안한 걸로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갑니다. 자, 다음을 만족시키는 두 다항식 AB를 구하세요 라고 나왔어요. 사실 이거 마찬가지로 뭐 여러분 정수와 유리수 계산이나 혹은 초등학교 때도 했어. 네모 더하기 뭐 세모는 하트야. 세모 어떻게 구하니? 라고 하면 세모는 하트에서 네모를 빼요. 요렇게. 이항을 한 거잖아, 사실은. 근데 이 친구들 다 이항이 가능합니다. 2차일 때도 이항이 가능합니다. 요거 사실 알려주시면 돼요. 아니면 A 자체에 뭐가 들어갔을 때 이게 나올까로 추측하셔도 되는 문제겠지요. 즉 A라는 값은요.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8에서 이 친구, 즉 왼쪽에 있는 친구를 빼줍니다. 근데 단 빼줄 때 반드시 괄호 전체 해주고 빼줘야 돼. 그냥 넘으면 안 돼. 그래서 괄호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죠. 자, 그럼 여기에서 빼는 식의 부호를 바꾸어 더한다. 귀찮아도 한번 더 써야 돼. 바로 하지 마. 바로 하면 맨날 실수해. 플러스 x 마이너스 5. 자, 동류항끼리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x제곱. 이 친구 계산하면 마이너스 2x. 상수항 계산하면 플러스 3. 그래서 a 값 나왔습니다. 자, b도 같은 방법으로 해볼 건데요. 이 친구는 마이너스 b로 나와 있죠. 마이너스 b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방법 두 가지입니다. 이 친구를 이항해도 되고 아니면 마이너스 b 그대로 남기고 얘 그대로 이항해도 상관없어요. 자, 어떤 방법으로 가볼까요?
쌤은 마이너스 b 그대로 냅두고 이 친구 이항하는 걸로 가보죠. 자, b는 저쪽에서 그럼 계산을 해보죠. 마이너스 b는 여기에서 얘를 뺀 거잖아. 그치? 네모에서 세모를 뺀 걸로 계산하시면 되는 거죠, 지금. 자, 그럼 이 친구 봐봅니다. 마이너스 4x 플러스 11. 뺄 때 쌤이 반드시 괄호하라 그랬어요. 반드시 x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6. 자, 요거 빼는 식의 부호를 바꾸어 더합니다. 그럼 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7x 마이너스 6. 그럼 이런 2차식 먼저 써주자. 마이너스 x제곱일 거고요. 요 친구 계산하면 플러스 3x. 이 친구 계산하면요. 11 빼기 6 플러스 5죠. 이렇게 되는데 여기가 우리가 구하고 싶은 건 마이너스 b가 아니라 그냥 b잖아. 그럼 마이너스를 모두 다 양변에 곱해주면 이 친구 원래식 나오겠죠. B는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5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a, b 각각 구해줬어요. 자, 됐습니까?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5번 어떤 다항식에서 마이너스 이 친구 아까 단항식에서도 나왔던 것 같다. 그치? 실수한 문제. 왜 자꾸 잘못해서 뭐하니? 라는 문제 <laughs> 여러분 계속 질문하죠. 자, 보면 어떤 다항식이 뭔지 모르겠어. 쌤이 항상 이 문제 나오면 어떤 다항식을 먼저 구하는 게 첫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바르게 계산한 식. 그래서 요런 거 서술형에 나오면 어떻게 단계를 정할까 하는 것도 써보면서 한 문제를 풀어도 여러 번 반복하면서 뜯어보면서 풀라고 했어요. 자, 어떤 다항식에서 원래는 빼야 되는데 더했대. 그러면 누구를 얘를 더한 거야. 플러스 마이너스 a 플러스 4b 마이너스 5를 더해서 6a 마이너스 2b 플러스 1이 나왔다라는 거죠. 우리 네모 구해야 됩니다. 네모는 이 친구에서 요 부분 빼주면 되죠. 6a 마이너스 2b 플러스 1에서 자, 뺍니다. 빼는 식 할 때는 쌤이 괄호 반드시 쳐주고 빼주라고 했어. 바로 가지 말고 이렇게 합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 6a 빼는 식의 부호를 바꾸어 더한다. 플러스 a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플러스 5 이렇게 되죠. 아니면 그냥 이항하듯이 그냥 넘겨주셔도 사실 틀리진 않아요. 자, 계수끼리 자, 동류항 찾습니다. 7a. 동류항 찾습니다. 마이너스 6b. 동류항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플러스 6. 그래서 네모 나왔어요. 이게 답 아니야. 바르게 계산한 식까지 해줘야 돼. 그럼 바르게 계산한 식은 네모에다가 원래 이 친구를 빼주기로 했던 겁니다. 그쵸? 이게 바르게 계산한 식인 거잖아. 근데 네모가 이거라며. 그럼 네모 자리에 넣으셔야죠. 7a 이 자리에 넣게 7a-6b 플러스 6 이렇게 돼 있는 친구 넣겠습니다. 자, 빼는 식의 부호를 바꾸어 더합니다. 플러스 a 마이너스 4b 플러스 5. 그러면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계산합니다. 8a 친구 마이너스 10b 상수항끼리 계산하면 플러스 11. 그래서 우리가 구한 정답은요, 위에 쓴 거 아니라 지금 바르게 계산한 식인 8a 마이너스 10b 플러스 11이 되는 겁니다. 자, 6번 넘어갈게요. 이 친구 <clears throat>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 나왔어요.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은 뭘 이용한다? 분배 법칙 이용하죠. 분배 법칙을 이용합니다. 이 친구와 이 친구를 전개한 식의 계수 각각 구하래요. 자, 분배 법칙 사용해 볼게요. 마이너스 3x 곱하기 x 들어가. 요렇게 1번, 2번, 3번 가는 거예요. 1번, 2번, 3번. 헷갈리는 친구들 위해서 쌤 한 번씩 다 써. 자, 1번 했어. 그 다음 얘로 플러스로 연결. 마이너스 3x 곱하기 2y 하는 거지, 그치? 자, 플러스로 연결. 마이너스 3x 곱하기 7 하는 거지. 이게 2번, 이게 3번이야. 그럼 사실 지금은 항이 3개인 거야. 덧셈으로 연결되어 있지만 요거 하나, 둘, 요거 셋 이거를 계산해야지. 즉 덧셈 뺄셈보다 곱셈 나눗셈 먼저 하죠. 이 친구 마이너스 3x제곱 마이너스 6xy 마이너스 21x가 됩니다. 그럼 이 친구의 x제곱의 계수 뭡니까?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 자, 그리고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해볼 거예요. 1번, 2번, 3번. 쌤은 이번엔 생략할 겁니다. 5x 곱하기 마이너스 x, 마이너스 5x의 제곱 바로 쓰세요. 두 번째, 5 곱하기 6 합니다. 플러스 30에 문자 xy 곱해지죠. 5x 곱하기 4 하면 4, 5, 20에 플러스로 연결하는 거 20에 문자 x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1, 2, 3번이 이렇게 쪼개지 않아도 바로바로 보일 수 있도록. 그럼 이 친구 xy의 계수 30이 되겠죠. 그래서 정답 30. 그래서 마이너스 3, 그리고 그냥 30. 7번 갑니다. 요것도 초등학교 때 했잖아. 네모 곱하기 뭐 세모를 했어. 그랬더니 하트가 나왔대. 그럼 네모는 어떻게 구하니? 하면 양변을 세모로 나누죠. 즉 세모분의 하트 요렇게 구하거나 혹은 하트 나누기 세모 요렇게 가잖아요. 그쵸? 똑같습니다. 지금 이 친구로 양변을 나눠줄 거예요. 그러면 나눌 때는 그냥 6x세제곱 y 마이너스 4x제곱 y제곱 쓴 다음에 나누기 요거 하면 되겠다 해서 여러분이 진짜 많이 틀려. 그치? 진짜 많이 틀리지? 기존에 있던 식과 뒤에 있는 식 곱하거나 나눌 때는 반드시 반드시 각각에 있었던 덩어리는 괄호로 묶어줍니다. 매우 중요해요. 매우. 나눠주는 건 전체, 이 전체에 나눠준다는 의미야. 그래서 지금 괄호를 반드시 해줘야 돼.
괄호 안에서 맨날 답 없는 답 나오지, 그지? 조심해야 돼. 자, 나눠줄 때 쌤이 단항식으로 나눠줄 때 주의하라고 했습니다. 뒤에 분수가 나오면 분자 있는 부분 요렇게 내려주세요. 그럼 이 친구 쌤 역수치에서 곱할게요. 괄호 6x 세제곱 y 마이너스 4x제곱 y제곱 곱하기로 바꾸고 분모에 2x제곱 y 가고요. 분자에 3 갑니다. 그럼 이 친구 분배 법칙 1번, 2번 이렇게 가보자. 그러면 1번 6x 세제곱 y 곱하기 마이너스 2x제곱 y분의 3 해준 거고요. 뺄셈으로 연결하지만 쌤은 마지 플러스지. 그냥 플러스 그대로 쓸게요. 그럼 마마 부호는 이제 더 생각하지 마. 이 친구 4x제곱 y제곱이랑 곱하기 2x제곱 y분의 3 요거 해주시면 됩니다. 헷갈리면 그냥 플러스 바로 쓰지 않고요. 원래는 진짜 원래대로 하면 곱하기 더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요렇게 가져도 돼요. 이렇게 가져도 돼요. 헷갈리면 이렇게 해도 돼. 근데 쌤은 그냥 마이너스 마이너스 곱해서 플러스로 바꿨어. 자, 그럼 이 친구가 1번이고 이 친구가 2번이니까 1번 더하기 2번으로 계산식 나오는 겁니다. 자, 상수끼리 먼저 안 됐어요. 2 약분 3 됩니다. 3이랑 3 곱해. 근데 부호 마이너스 있지. 마이너스 9 써줘야 돼. 자, x 3개, 분모에 2개, 그럼 분자 x 하나 남아요. y 날라갑니다. 없어져요. 플러스로 연결해 주시고요. 상수 갑니다. 2, 4 약분되면 2, 2랑 3 곱합니다. 플러스 6. 자, x도 가볼게요. 분자에 분모에 둘 다 두 개씩 있어. 없어져. y는 분자에 하나 남네요. 요렇게요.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9x 플러스 6y 요렇게 되겠네요. 자, 다음 갈게요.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이 문제 보자마자 덩어리가 몇 개 하면 딱 보여야 돼. 이 부분 덧셈으로 연결된 이 부분. 그래서 두 덩어리로 쪼개서 각각 계산해주면 되겠다라는 게 보이십니다. 분배 법칙 들어갈게요. 이 친구 마이너스 5x제곱 바로 곱할게. 마마 플러스 9x랑 y 곱해주면 되겠죠. 뒤에 건요, 곱셈으로 바꿔야 되는 과정이 있기 때문에 쌤이 한 번 더 씁니다. 괄호 한 번 더 쓸게요. 너네 또 암산하지 마. 암산하다 꼭 실수한다, 그치? 곱하기 2x분의 3 이렇게 되겠지, 그치? 이 친구는 한 번, 두 번, 한 번 또 가주세요. 귀찮아도 이 파트, 다항식 파트는 낱낱이 손으로 쓰는 연습 계속 해야 돼. 2, 2 약분돼. 그리고 분자에 3 남아요. 3x 하나 남죠. y 하나 남습니다. 마이너스로 연결해 주시고요. 2랑 10 약분되면서 5 남아요. 5랑 3 연결하면 5, 3, 15. X 하나씩 약분되지, 그지? 그러면 y 하나 남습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y. 그래서 이 친구 여기서 끝 아닙니다. 계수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셔야 돼요. 마이너스 5x제곱 플러스 12xy 마이너스 15y까지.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되겠네, 그지?
9번 넘어갑니다. 9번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식의 값 계산이죠. 대입하는 겁니다. 대입, 대입. 자, 문자 대신에 지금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내라고 했기 때문에 이 주어진 식이요, x만 남아야 돼. 근데 누가 방해? 얘가 y가 살아있잖아. 그지? 아, 그럼 이 y 자리에 누가 들어가면 되겠다? 바로 보이십니다. y 자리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4를 넣어주면 되겠다. 하지만 쌤이 넣어줄 때 반드시 괄호 치고 넣어주라고 했어요. 실수하지 않도록. 7x제곱 마이너스 6x 곱하기 사실 y예요. 그럼 이 y 자리에 6x 곱하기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괄호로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곱셈을 생략해서 써보면 이런 느낌인 거죠. 그지? 마이너스 2x 플러스 4 이렇게 들어왔어요. 뒤에는 마이너스 3 그대로 써줍니다. 자, 그러면 이 친구 분배 법칙으로 1번, 2번 이렇게 쪼개지는 거야. 7x제곱 마마 플러스 6, 2, 12x제곱 이렇게 나오고요. 마이너스 6x랑 4 곱합니다. 마이너스 24x 나오고요. 뒤에 마이너스 3. 아유, 동명끼리 계산해야죠. 19x제곱 마이너스 24x 마이너스 3까지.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나왔어요. 자, 도전 문제 갑니다. 여러분이 제일 힘들어하는 문제 10번이지, 그지? 이 친구 자꾸 요령 피워서 여러분이요, 혼합 계산이 나왔을 때는 식을 좀 귀찮아도 열열 나, 열 쭉 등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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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나열을 하는 연습을 해야 되는데 이거 풀 때 여러분이 자꾸 그냥 생략해. 그러면 안 돼. 진짜 5줄, 10줄, 11줄이 되더라도요, 이 괄호를 푸는 계산 해주셔야 됩니다. 혼합계산에서의 포인트 쌤이 뭐라 그랬어? 소괄호. 원래는 거듭제곱 먼저 해. 소괄호, 중괄호, 대괄호 요 순서대로 하는 거지, 그지? 지금은 소괄호를 먼저 풉니다. 소괄호를 풀기 위해서 지금 소괄호를 푼다는 얘기는 얘들아, 중괄호가 소괄호가 되고 대괄호가 중괄호가 되게 해달라는 얘기야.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이 중괄호가 소괄호가 돼야 돼. 그럼 이 소괄호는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지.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그럼 그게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이 소괄호를 없애려면요, 마이너스가 분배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갑니다. 나머지는요, 쌤, 대괄호는 중괄호로 바꾸고 중괄호는 소괄호로 바꾼 거다. 3a. 그럼 마이너스가 네모를 만났어. 곱해졌어. 마이너스 네모. 마이너스 곱하기 4b를 했어. 마이너스 4b. 소괄호 없어졌어요. 중괄호가 소괄호가 되는 거고요. 대괄호가 중괄호가 되는 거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바뀌면서 이게 10a-8b랑 같대. 쌤 요 열을 이렇게 쓴 게 첫 번째 단계.
자, 그러면 여기에서 자, 소괄호는 없어지고 중괄호가 소괄호 된다 그랬지? 무슨 말이냐? 그래서 다음 단계는 중괄호가 소괄호 되는 거 쓸 겁니다. 5a 마이너스. 자, 중괄호 소괄호 됩니다. 2b 마이너스 a. 자, 마이너스 한 번 더 분배할게요. 쭉쭉. 마이너스 3a 마마 플러스 네모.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4b 이렇게 되는 거야. 나머지는 그대로 써주는 겁니다. 그대로. 자, 그럼 조금 정리하고 풀어줄게요. 동류항 지금 보입니다. 정리 두 개 해주자. 2b랑 4b 보이지, 그지? 정리하고 가자. 5a 마이너스 얘 쌤 a 먼저 쓸게. 마이너스 4a b 먼저 쓸게. 플러스 6b 얘만 남았어. 플러스 네모. 이거 한 개 10a 마이너스 8b래. 자, 이제 소괄호 풀어주자. 마지막 소괄호 이제 5a 마이너스 분배 쭉쭉 해줄 거예요. 그냥 부호만 바꿔주면 돼. 빼는 식의 부호를 바꾸어 더한다. 지금 이거 해주는 거야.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이 친구 1차 방정식 풀이랑 똑같죠? 하지만 이 친구도 좀 더 간략히. 9a 마이너스 6b 마이너스 네모 한 개요. 10a 마이너스 8b 이렇게 나왔어요. 뭐 해줘도 되는데 쌤은 요 마이너스 네모를 넘길게. 이항할게. 그럼 네모로 넘어가. 이 친구 이쪽으로 넘길게요. 그러면 9a에서 10a를 뺍니다. 그지? 마이너스 6b 있던 상태에서 마이너스 8b 넘었어. 플러스 8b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a 플러스 2b가 네모가 된다라는 사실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네모는 마이너스 a 플러스 2b 된다는 거. 자, 다음 갑니다. 11번. 11번 조금 까다로워 보입니다. 네모칸인데요. 괜찮아요. 3a제곱 더하기 2에다가 기역 더했더니 이 친구 나왔다. 이 얘기지, 그지? 그 얘기는 자, 한번 그대로 식 써볼게요. 쌤 이쪽 열을 1번이라고 해볼게요. 자, 3a제곱 플러스 2 플러스 기역을 했더니 이게 a제곱 마이너스 a 마이너스 2가 나왔대. 자, 기역을 그럼 구하려면 이 친구를 이쪽으로 이항해주면 되겠다, 그지? 근데 이항하는 거 사실 상관없고요. 뭐 그런 의미 아니더라도 얘에서 얘 빼주면 된다라는 것까지는 알 수 있죠. 빼줄 때는 그냥 부호 바로 바꿔서 이항 넘어가도 되고요. 그냥 전체 괄호 해주고 빼주면 됩니다. 그럼 빼는 식의 부호를 바꾸어 더하겠죠? 빼는 식의 부호를 바꾸어 더해요. 그럼 요 친구 마이너스 2a제곱, 요 친구 그대로 마이너스 a, 그냥 마이너스 4 이렇게 나오죠. 자, 그럼 니은도 구해주어야 되는데요. 니은은 얘를 알아야 뭐랑 뭐 더해서 니은 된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일단은 요 열을 2번으로 계산해 볼게요, 쌤이요. 그럼 2번 계산해 볼게. 3a제곱 더하기 2 더하기 2 빼기다. 빼기 세모를 했더니 a제곱 더하기 3a 플러스 1이 나왔대요.
세모를 그냥 추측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세모 이쪽으로 넘겨서 이 친구 이쪽에서 빼줘도 됩니다. 3a제곱 더하기 2 그대로 있고요. 빼줍니다. 누구를요? a제곱 더하기 3a 플러스 1을 빼줍니다. 자, 그럼 세모 바로 나오죠. 세모는 빼는 식의 부호를 바꾸어 더한다. A제곱 마이너스 3a 마이너스 1 계산하면 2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지. 아, 그러면 이 위치에 답이 나왔어요. 어이구야. 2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1 이렇게 나오지, 그지? 그러면 얘랑 얘를 더해서요, 니은을 만들어냅니다. 요 과정 쌤이 3번이라고 써볼게요. 자리가 없으니까 잠깐 옮겨볼게요. 자, 이 친구 잠깐 옮깁니다. 자, 3번. 자, 2a제곱 마이너스 3a 플러스 1에다가 더해 2a제곱 마이너스 5a 더한 게 니은이래요. 요 계산해주자. 동유항 4a제곱 얘도 계산해주자. 마이너스 8a 플러스 1. 그래서 요게 정답, 우리가 구하고 싶은 정답 니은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거는 기역이랑 니은 구해주세요 였잖아요, 그쵸? 그래서 니은 계산했더니 요게 나오고 기역 계산했더니 마이너스 2제곱 마이너스 2 마이너스 4가 나왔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죠? 자, 밑에 도전 문제 갑니다. 복잡해 보이는 도형 두 개가 나왔어요. 근데 하지만 이렇게 복잡해 보이는 게 오히려 쉬울 수도 있어. 쉬울 수도 있어. 자, 일단은 입체 도형이 나오면요, 여러분 확인할 거 겉넓이인지 부피인지. 근데 지금 문제 같은 경우는 부피가 나오고 있어요. 큰 직육면체의 부피가 9a제곱 플러스 6ab라고 나왔고요. 작은 직육면체의 부피가 4a제곱 마이너스 2ab라고 나왔어요. 그러면 가로 길이도 a에 대한 식으로 줬고 세로 길이를 1로 줬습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전체 높이 h는 얼마일까요? 를 묻는 문제예요. 그러면 각각의 높이를 구하고 그 높이를 더해주면 h가 나오겠다라는 걸 알 수 있지. 그럼 쌤은 1번을 구하기 위해서 부피 구하는 공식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요거를 사용을 해보죠. 즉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뭔지 모르겠어. 1번. 그럼 이거 한 개 4a제곱 마이너스 2ab 이렇게 나온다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러면 이 친구 1번은 양변을 2a로 나눈 거니까요. 2a분의 4a제곱 마이너스 2ab 결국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러면 이 친구 하트로 쪼갤까요? 이렇게 쪼개볼까요, 쌤? 자, 2a분의 4a제곱 가운데 마이너스로 연결합니다. 2a분의 2ab 자, 계산할게요. A 약분, 2 약분 되니까 2A 하나 남고 마이너스 2 약분 되면 A 하나 약분 되고 B 남죠. 그래서 1번 높이 나왔어요. 아, 2A 마이너스 B겠구나. 나왔네. 자, 2번도 구해봅니다. 2번 가로 곱하기 세로 곱하기 높이 갑니다. 3A 곱하기 1 곱하기 2번을 했더니 부피 9A 제곱 더하기 6AB가 나왔대요. 그럼 양변 3A로 <clears throat> 나눠주면 되겠지. 2번은요. 똑같이 합니다. 3A분의 9A 제곱 플러스 6AB. 그럼 요 친구도요. 하트 써주세요. 3A분의 9A 제곱 더하기로 연결할게요. 3A분의 6AB. 이거 약분 되겠지? 그럼 3A 남고요. 플러스로 연결 남고 2A 약분 B 이렇게 나와요. <clears throat> 문제 이게 끝이 아니지, 그지? 두 개의 높이를 더해줘야 됩니다. 1번이랑 2번을 더해준 값이 우리가 원하는 h입니다. H는요. 2a 더하기 3a 하면 5a, 2b 빼기 b 하면 플러스 b. 그래서 정답은 5a 플러스 b가 되겠습니다.